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월 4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39절로 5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 함께 47절과 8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이로다. 아멘. 마리아가 먼 친척, 산골에 있는 친척의 집에 달려갔습니다. 왜냐하면 천사가 엘리사벳도 아이를 가졌다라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수태고지로 인하여서 한참 흥분한 마리아는 이제 그 모든 사실들을 확인도 하고 또 불안한 마음을 위로받기도 할 참으로 친척 엘리사벳이 있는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달려가자 그곳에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오는 것을 보고는 굉장히 기뻐하면서 마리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 안에서 이미 그가 하나님의 아이를 가졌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 마리아가 달려오는 것을 보고 엘리사벳이 지금 6개월 정도 임신하고 있었는데요. 그 태중에 있는 아이가 세례 요한이죠. 너무나 기뻐서 벌써 태중에 있는 아이가 기뻐하며 뛰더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문안할 때에 그 41절에 보니까 아이가 복중에서 뛰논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이 뛰논다는 말은 그 극치의 기쁨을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펄쩍펄쩍 뛴다는 거예요. 뱃속에서 아이가 막 그냥 펄쩍펄쩍 발차기를 하면서 뛴다는 거예요. 왜 뛰겠어요? 너무나 기뻤어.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온 세례 요한도 태아가 벌써 태중에서 여러분 기뻐서 펄쩍펄쩍 뛰더라는 거예요. 에스키르테센이라는 헬라어인데요. 이것은 너무 기뻐서 펄쩍펄쩍 막 뛰는 것을, 송아지가 막 펄쩍펄쩍 뛰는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막 뱃속에 있는 아이도 너무 기뻐하고, 이 기뻐함이 엘리자벳에 의하면 성령이 충만함을 받아서 그렇다. 이 성령이 충만하니까, 엄마가 충만하니까 뱃속에 있는 아이도 충만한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하니 그 모든 것들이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마리아에게 바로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축복합니다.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다. 태중에 있는 아이도 복되도다. 네가 결혼하지도 않는 여인으로서 아이를 가졌지만 너의 지금 불안한 마음이잖아. 그런데 엘리자벳은 그 불안한 마음을 복되다, 복이 있다라는 말로 축복해 줍니다. 네, 얼마나 불안할까요? 그런데 이 엘리자벳이 성령이 충만하니까 저 사람이 지금 무엇을 원하는지 알고 있는 거죠. 저 사람이 지금 마음의 상태가 얼마나 불안하고 흥분되지만 기대가 되지만 한편으로 마음이 얼마나 불안한가를 알게 된 거죠. 그래서 마리아가 그 확인하려고 온 거 아닙니까? 그것을 분명하게 엘리자벳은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불안해하는 마리아에게 축복해 줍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예요. 43절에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너무 기뻐하는 내 주의 어머니? 태중에 있는 아이가 주라는 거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요. 네, 태중에 있는 아이가 바로 주신데 주의 어머니 마리아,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주님을 품은 네 마리아가 얼마나 귀한데 네가 나한테 온다는 이 일이 어찌 된 일인가, 이게 얼마나 기쁘고 놀라운 일인가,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구나 하고는 마리아가 한참 까마득한 친척 후배지만 그 마리아가 품은 아이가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는 마리아에 대해서 굉장히 존중하고 기뻐하고 하나님을 품은 어머님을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축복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위기에 있는 사람들에 대하여서 위로해주고 축복해주고 격려해주고 세워주는 그런 엘리사벳과 같은 성령 충만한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마리아가 얼마나 기뻐요. 예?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막 이런 말 해주니까 얼마나 기뻐요. 그래, 주님의 뜻이 나에게 온전히 말씀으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 믿습니다. 그래, 네가 복되다. 네가 정말 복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런 멘토가 있으면 정말 좋겠다. 네, 엘리사벳 같은 멘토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런 이야기를 하자 마리아는 이제 불안한 마음들이 가라앉아졌어요. 그리고 나서 마리아가 찬미를 하잖아요. 마리아 찬가. 자, 마리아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고백을 하는데 내가 정말 비천한 여인인데 주님이 나를 복되게 하셨구나. 이런 고백을 하고 있어요. 자, 비천하다는 말은 예? ταπεινώσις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 ταπεινώσισ라는 말은 겸손하지만은 자기를 낮추는 표현이지만 나는 자존감이 없어요. 나는 마음이 약해요. 나는 의기소침해요. 이런 의미예요. 그 의기소침하고 굉장히 자존감이 낮고 마음이 약한 나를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셨다. 이 비천한 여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 영혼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내가 구주를 기뻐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48절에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었나이다. 비천한 나를 복되게 하신 주님. 오늘 주님께서 비천한 우리, 아무것도 아니고 의기소침하고 정말 보잘것없는 자존감 낮은 우리랄지라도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복이 있다 하시고 우리가 비천함을 넘어서 복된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품은 자가 복되다.
오늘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를 품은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계신 여러분, 여러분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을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복된 마리아가 이제 고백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으로 49절에 그 능하고 크신 능력으로 내게 이 일을 행하셨다. 그의 이름은 거룩하시다. 그는 긍휼이 풍성한 분이시다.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그의 긍휼하심이 임하리라. 그러면서 하나님의 위로와 긍휼하심이 나에게 임하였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을 행하실지 이제 비전을 품게 되어요. 자, 비천한 여인이 복되다, 그냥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놀라운 일들을 선포합니다. 굉장한 마리아가 믿음이요, 그냥 저 나사렛에 있는 그 촌에 사는 그냥 촌뜨기 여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벌써 하나님 말씀 가운데 진리 안에 깊은 영성이 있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요 꿈꾸는 여인이었어요. 보세요. 뭐라고 표현하는가요? 보세요. 51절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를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여기에서 팔에 교만한 자와 권세 있는 자와 부자를 치시고 가난하고 비천한 자, 주린 자를 배불리신다. 이 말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권세 있는 자들 누구였어요? 나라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집트, 바벨론, 그리고 지금은 누구예요? 로마. 로마 사람들이, 로마라는 국가가 지금 마리아가 처해 있는 그 환경이 지금 로마로부터 엄청난 억압 가운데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크신 팔로 그 힘으로 교만한 자 로마, 권세 있는 자 로마, 부유한 자 로마를 처단하시고 굶주리고 배고프고 비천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소서. 주여, 우리 민족을 구원하소서. 메시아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소서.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의 백성을 구원한다고 하셨잖아요, 천사가. 그러니까 그 천사가 말한 대로 우리 백성을 주여 구원하소서. 비천한 내가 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품었는데 그 아이가 이 놀라운 일을 행하게 하소서. 이런 고백이 된 거죠. 그 일을 주님이 해달라는 겁니다. 더 확신하는 말은 바로 뒷절에 있잖아요. 그 종 54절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이스라엘을 도우사 이 나라를 도우시고 기억해달라는 말이잖아요. 그 다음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것 같이 이 땅을, 이 가나안 땅을 너희의 민족에게 주리라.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그죠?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에게 영원토록 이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땅이 로마에게 뺏겼잖아요.
그러니까 마리아는 지금 현재 거기까지만 보는 거예요. 앞으로 그 땅이 로마로부터 회복과 땅을 넘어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온 나라와 민족 가운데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중에는 이제 알게 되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나라의 민족의 우리나라의 그 억압받는 그 상황으로부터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주옵소서라는 민족의 해방을 비전으로 품고 있어요. 어쨌든 마리아가 개인적으로 가졌던 그 신앙적 경험과 그리고 비천한 나를 복되게 하신 그 은혜를 어디까지 확대시킨 거예요? 이 민족의 구원까지 확장해서 비전을 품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정말 대단한 마리아네요. 주의 은혜가 임하면, 생각이 바뀌고 믿음이 바뀌면 이런 고백이 나와요. 이런 찬양이 나옵니다. 비천한 것에서부터 의기소침하고 소극적이고 연약한 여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복을 누리니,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기대와 하나님의 비전을 선포하는 여인이 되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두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엘리사벳처럼 위기에 처한 여인, 비전을 품었지만 힘들고 어렵고 의심하기도 하고 때로는 불안해하는 마리아를 위로해주고 축복해주고 하나님의 비전으로 더욱 단단하게 세워가는 엘리사벳과 같은 그런 좋은 멘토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비천한 여인에서 하나님의 아들을 품은 그런 귀한 복덩이가 된 마리아처럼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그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행복하기를 축복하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를 비전으로 품고 나아가는 그런 거룩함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구세주를 품고 드리는 구원의 찬가를 마리아의 입술을 통하여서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품고 우리도 믿음으로 감사하며 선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한 여인이, 비천한 여인이 그리스도를 품음으로 인해서 복된 인생이 되고 비전을 품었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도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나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